오케이 okay, 됐다. 높이서 저좀 떨어, 떨어뜨려 높이에서 엄청 높이서 떨어뜨려 주세요. 제 밑에는 계시지 말고 사람들님들. 어, 아 메로나님, 예, 아 한조님 이점에서 떨어뜨려 주세요. 한번 볼게요. 감사합니다 한조님. 떨어뜨려 주세요. 오케이 갑니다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<laughs> 겁나 빨리 떨어지네요. 풍덩. 아니 <laughs> 땅이 너무 높았다. 땅이 너무 높았어요, 님들. 이거는 저 멀리 바다 가서 해야겠다. 저 바다 멀리 해 봅시다. 바다 멀리. 이쪽으로 높게 높게 날아가 보세요. 높게 높게. 보라색 핑 쪽으로 더 올라가자고. <laughs> 이것보다 더. 어 간다. 아 <laughs> 이거 실제면 얼마나 무서울까 이거. 와. <laughs> 아뭐 어디까지 빠지는 거야 이거? 아, 뭐야, 별로 안 빠졌네. 어, 뭐, 어떻게 된 거야. 아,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네요. 저는 이렇게 쭉 들어갔다가 나올 줄 알았는데. <laughs> 쑥 하고 올라오네, 얘가. 한초님한초님 한초님. 오케이, 갑니다. 자, 이번엔 과연. 오. 경치가 좋구만. 자, 보겠습니다. 어, 저 가만히 있거든요? 이제 여기서 W를 누르면, 이렇게 가네. <laughs> 아 이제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해볼게 있다. S를 눌러볼게요. 그럼 뒤로 이제 뒤로 가면서 아래로 더 빠질 것 같은데, 오케이 갑니다자이 상태 그대로 떨어지고, 뒤로 숙여서 S. 지금 S 누르거든요. S? 아 S 누르면 뒤로 올라오네. <laughs> 이거는 W 누르든 S를 누르든 보트 각이 어떻게 되어있건 간에 그냥 올라오나 봅니다. 이번에는 그러면 한번더 걸어서, 아예 제가 안에서 뒤집어 볼게요 거꾸로 거꾸로 뒤집어 볼게요 오, 그 보트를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이번에 안에서 제가 뒤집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빠지고 난 다음에 뒤집 뒤집 안 뒤집어지나? 안 뒤집어진다 아무것도 안돼요 님들 <laughs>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아자 일단 시작가 보트류가 이제 물 안에 들어가면은 W랑 S밖에 안되고 앞으로 기울이거나 뒤로 기울이거나 이거 안되네요. S 더 깊게 들어가지 못합니다. 아쉽네요. 자 이거는 여기까지 끝끝. 끝. 이거 끝끝끝끝. 끝, 끝, 끝. 더 이상 들어가지지 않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. 계속 내려가면은 괴물 나왔으면 좋겠다. 이 화면을 가득 채우는 괴물. 어, 뭐야 저 뭐야. 뭔데 방금? <laughs> 보셨어요 님들? 사람 빠지는 거 보셨어요 초고속으로? 뭐야 방금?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갔는데, 이 화면을 가득 채우는 괴물 나오면 진짜 무섭겠다.